시편 이십오 편 말씀기도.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음이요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이 마음을 들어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귐의 기도로 기도 응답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그 길과 방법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며 따르는 기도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생각이 혼란스러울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의 기도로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승리하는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